예, 안녕하십니까. 융합교양대학의 서덕민입니다. 예, 우선 이렇게 의미 있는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그 아르헨티나 출신의 작가 루이스 호르헤 보르헤스의 픽션들이라는 단편 소설집입니다. 예, 이름부터가 좀 만만치 않으신가요? 예, 원래 보르헤스라는 작가 굉장히 널리 알려져 있고, 20세기의 세계 문학사에서 꼭 기념할 만한 그런 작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남미 작가이다 보니까 좀 많이 친숙하진 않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린 픽션들에서 몇몇 그 단편 작품들 좀 소개해드리고 또 그 내용도 좀 의미도 같이 좀 잠깐 음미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예, 우선은 피에르 메나르 돈키호테의 저자라는 소설 우선 한번 좀 소개해드려 보고 싶은데요. 이 보르헤스의 작품 세계를 알 수 있는 굉장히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소설은 피에르 메나르라는 프랑스 작가의 유작을 정리하면서 그의 작품 세계를 평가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예비평이나 학술 논문 형식으로 소설이 되어 있습니다. 벌써 읽기가 <laughs> 싫으시죠? 예. 얘네 솔직히 좀 따분합니다. 예, 그래서 좀 참고 읽으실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있는 거는 작품 자체가 길지 않다라는 겁니다. 단편이 250페이지의 단행본으로 나와 있는 이 소설집에 총 17편의 단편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르헤스는 긴 작품을 쓰지는 않은 작가이기 때문에 이게 좀 골라 읽을 수 있을 만한 여지는 좀 있으실 겁니다. 예, 우선은 이 소설 말씀 마저 드려야겠네요. 이 피에르 메나르라는 프랑스의 그 가상의 작가가 17세기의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17세기에 쓰여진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를 통째로 베껴서 새로운 작품으로 출간한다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 소설입니다. 예, 심지어 이 소설에서는 피에르 메나르의 작품이 세르반테스의 작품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라고 상찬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예, 이 작품이 주는 메시지는 그 독자가 아무리 훌륭한 작품이라도 독자가 없으면은 작품 또한 존재 가치가 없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돈키호테도 예외는 아니라는 것이죠. 예, 작품의 주인은 작가가 아니라 독자라는 이런 20세기 이후에 굉장히 수용미학이라고 하는데, 예, 너무 학술적인 말씀을 좀 드리면 좀 그렇고요. 여하튼 이 피에르 메나르라는 이 가상의 작가가 돈키호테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읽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다시 쓰게 된다라는 내용을 주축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글을 읽고 쓰고 향유하는 환경에 따라서 이 세계의 작품은 언제나 새롭게 읽힐 수 있고 새롭게 창작될 수 있다라는 거. 수용 미학적 견해를 통해서 본다면 이 세계에 존재하는 작품만큼, 이 세계에 존재하는 독자만큼 작품 또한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이 보르헤스를 통해서, 보르헤스의 미학을 통해서 제안된, 그런 어떤 미학적 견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난해해졌는데 이야기가. 여하튼 보르헤스는 이렇게 좀 허구의 작가들을 등장시키고 또 실제 했던 허구의 작가를 등장시켜서 실제 했던 작품을 논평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새로운 읽기와 쓰기에 대한 제안을 하기도 하는 그러한 작가였습니다. 보르헤스 소설에서 실제와 가상, 진지함과 가벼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러한 경계는 굉장히 무의미한 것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보르헤스의 소설 작법이고 말하기 방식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픽션들이라는 이 소설집에는 17세기에 만들어진 어떤 비밀 조직이 툴린이라는 가상의 행성을 만들고 그 행성에 대한 백과사전을 만든다는 이런 내용의 작품도 있습니다. 백과사전이라는 이 지식 전달 체계를 이용해서 가상세계를 실제인 것처럼 만들어가는 그런 비밀 조직에 대한 이야기이죠. 그런데 이게 80년 전에 나온 이 가상이 실제를 잠식한다라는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 오늘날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테마이잖아요. 가상을 만드는 기술이 실제를 위협하고 그 가치를 잠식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상상력은 오늘날 우리에게 굉장히 절실하게 다가오는 테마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작품으로는 기억의 천재 푸네스라는 작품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작품은 그 말에서 떨어지는 사고로 인해서 초월적인 기억력을 갖게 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작품에서 이 푸네스라는 이 소년에 대한 묘사는요, 1882년 4월 30일 날 새벽 남쪽 하늘의 구름의 형태까지도 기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시각각 변화하는 사물 모두를 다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일상의 언어로는 이 세상, 이 세계의 경험, 이 세계에 대한 경험과 자신의 기억을 모두 다 담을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푸네스는 자신만의 독특한 언어 체계를 고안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시시각각 변화하는 이 세계를 담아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상의 언어, 이 인류의 언어와는 동떨어진 그런 새로운 언어를 개척해 나가는 그러한 설정을 가지고 있는 소설도 보여집니다. 이 소설은 특히 이 세계의 다양성 앞에서 우리의 인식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이 픽션들에 들어있는 이 17편의 단편은요, 굉장히 광활한 상상력과 담대한 이런 지적 모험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읽기가 굉장히 힘든데요. 이 읽기 힘든 만큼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는 그런 작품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요즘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변하고 또 많은 것들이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이 변화 자체가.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삶이라는 사실을 요즘 더욱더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이럴 때 이 보르헤스의 여러 이 단편들이 큰 위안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보르헤스 이 소설 속에서는요, 독자와 저자도 뒤바뀔 수 있고요, 그 위치가 뒤바뀔 수도 있고 허구와 실제가 뒤바뀌고 뒤섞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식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세계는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게 광활합니다. 이처럼 세계의 다양성과 차이를 이해하고 절대 진리로 여겨지던 것들과 당당하게 대면하고 그것들을 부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면 지금 이러한 변화를 우리는 마냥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소설 픽션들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소설 픽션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래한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보다 좀 담대하고 대범하고 혁신적인 우리만의 답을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